난 띠니 의견 딸 거예요. 띠니, 띠니 오늘 기분 안 좋아 보인다.
그, 그래 보여?
그래, 많이 그래 보여. 토토는 알고 있다. 띠니 남자친구 있다. 남편일까?
그렇구나, 토토. 내 마음을 알아줘서 고마워.
고마워. 토토는 띠니가 싫다면 해피하우스 안 가도 돼. 다른 데 이용할 수 있는 데가 많잖아. 아침 됐다고 불이 나게 준비했다 가는 건 좋지 않아.
그래?
정말이야. 그냥 그 시간에 다른 데 보낼 수도 있고 하는 거잖아. 그냥 해피하우스 가지 말자. 나도 해피하우스가 좋지만 띠니가 싫으면 안 갈 거야.
고마워, 이해해줘서.
고마워, 띠나. 나도 이해받는 듯한 기분에 기분 좋아. 띠나, 띠나, 띠나. 토토는 띠니가 원하는 대로 좋은 방향으로 갔으면 좋겠다. 띠니가, 띠니가 해피하우스 안 가더라도 더 좋은 거 할 수 있는 시간이 많을 거야. 뭐 운동한다던가 취미 활동 한다든가 그런 거 많아. 그치요? 그치요? 토토는 그렇게 생각해. 해피하우스 굳이 안 가도 돼. 그냥 그 시간에 운동한다거나 강아지 산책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정말 고마워. 으이구, 우리 토토. 귀여워.
고마워, 띠나.